이일공사 김원종 문제 및 풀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문제는 제시문과 소문항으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제시문입니다. 차세대 비휘발성 메모리 MRAM 개발을 목표로 하는 한 연구팀이 있습니다. 이 팀은 현재 스핀 전달 토크 STT 방식의 MTJ 소자를 분석하고 있으며, 고질적인 쓰기 전력 문제를 해결하고자 스핀 홀 효과 기반의 스핀 궤도 토크 SOT 엠램으로의 전환을 모색 중입니다. 기존 연구 대상인 STT 엠램의 엠티제이는 두 강자성층과 그 사이의 얇은 절연층으로 구성됩니다. 고정층의 스핀 편극률은 영 점 칠, 자유층의 스핀 편극률은 영 점 오입니다. 신규 연구 대상인 SOT 엠램은 중금속층 위에 자유층이 적층된 구조입니다. 에이치엠층의 면내 방향으로 전하 전류를 인가하면 스핀 홀 효과에 의해서 스핀 전류가 생성되어 에프엘로 주입, 에프엘의 자화를 반전시킵니다. 에이치엠층의 스핀 홀 각은 영 점 이, 두께는 오 나노미터, 비저항은 이백 마이크로옴 센티미터입니다. 에프엘의 자화 반전에 필요한 임계 스핀 전류 밀도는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십 제곱 암페어 per 제곱미터입니다. 소자의 전류 주입 채널 폭은 팔십 나노미터, 채널 길이는 백오십 나노미터입니다. 비자성 물질에 전하 전류 밀도 제이씨를 인가할 때 스핀 궤도 결합에 의해 횡 방향으로 생성되는 스핀 전류 밀도 제이에스는 스핀 홀각 세타와 이런 관계를 가집니다. 소문항 일입니다. 기존 STT MRAM 소자에서 고정층의 스핀 편극률이 영 점 칠일 때와 재료 개선을 통해 영 점 구로 향상되었을 때 각각의 tunneling 자기저항 TMR 값을 계산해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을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또한 평, 스핀 편극률 향상에 따른 TMR 값의 증가량을 구하고 증가 비율을 구해서 백분율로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티엠알은 일 빼기 피원 피투분의 이 곱하기 피원 피투의 관계는 제가 작성한 본문의 열세 번째 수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티엠알을 구할 때 피원은 영 점 칠, 피투는 영 점 오를 대입하면 그 값은 일 점 공칠칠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피원이 영 점구로 향상되었을 때를 대입하면 두 번째 티엠알은 일 점 육삼육이 나오고, 따라서 증가량은 두 값의 차이인 영 점 오오구, 증가 비율은 오십일 점 구공삼 퍼센트입니다. 소문항 이입니다. 새롭게 설계된 SOT MRAM 소자에서 에프엘의 자화를 반전시키기 위해 에이치엠층에 인가해야 하는 임계 전하 전류 밀도와 총 임계 전하 전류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또한 이 임계 전하 전류 인가 시 에이치엠층에서 단위 시간당 소모되는 에너지, 즉 전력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제시문에서 제이에스는 세타 곱하기 제이씨라는 관계가 주어졌으므로 제이씨는 세타분의 제이에스이고 주어진 세타와 제이에스를 대입하면 제이씨는 이런 값을 가집니다. 또한 아이씨는 제이씨에다가 단면적을 곱한 값으로 계산하는데, 여기서 단면적은 이 부분이므로 D와 W를 곱하면 됩니다. 주어진 D와 W를 대입하면 에이에이치엠은 이런 값이 나오고, 아이씨에 제이씨와 에이에이치엠을 대입하면 이런 값이 나옵니다. 소모 전력 P는 IC 제곱분의 알에이치엠으로 계산하고 여기서 알에이치엠은 이런 값입니다. 주어진 rho L과 계산한 에이에이치엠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저항은 칠백오십 옴이 나오고 다시 전력식에다가 아이씨와 알에이치엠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전력은 이런 값이 나옵니다. 세 번째 소문항입니다. SOT MRAM의 쓰기 전력 효율을 계산하기 위한 한 가지 방안으로 에이치엠층의 물질 특성 변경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조건은 동일하게 유지하면서 비저항 rho만 현재 값의 절반으로 낮춘 새로운 HM 물질을 개발했다고 가정했습니다. 이 경우 임계 전하 전류가 기존 대비 몇 배가 되는지 계산하고 FL 자화 반전에 필요한 전력이 기존 대비 몇 배가 되는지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임계 전하 전류 아이씨는 제이씨와 에이에이치엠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이는 비저항과 무관한 값이므로 임계 전하 전류 아이씨는 변하지 않고 답은 일이 됩니다. <clears throat> 또한 전력은 IC 제곱 곱하기 알에이치엠인데 이때 아이씨는 변화가 없습니다. 알에이치엠은 이런 식이고 여기서 rho가 이분의 일 배가 됐으므로 알에이치엠은 영 점 오가 되고 따라서 답은 영 점 오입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